오늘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투자하신 분들 반드시 봐야 되는 영상입니다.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반도체 종목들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비롯해 가지고 대형 종목들의 목표가 상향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게 첫 번째, 주식을 계속 보유해야 대한 이유입니다. 두 번째, 유월 달까지 공매도 금지 기간입니다. 물론 공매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미미합니다. 반도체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상다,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공매도의 타겟이 됩니다. 그런데 그 육 개월, 유월까지 금지이기 때문에 보유해야 될 이유가 됩니다. 그게 세 번째입니다. 어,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 십만 전자 하면서 투자를 했어요. 지금 도, 되돌이켜 보면요, 어마어마한 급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마어마한 각도를 보게 되면요, 각도가 상당히 가파르거든요. 그게 아직 시작이 불과합니다. 그런 각도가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나온 적이 없어요. 자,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어, 전, 전고점을 넘어, 넘어갈 것이냐라는 문제가 있죠. 그 결국엔 기업 가치인데 아직 실적 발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일 분기는 끝났습니다. 그런데 실적 발표는 티 플러스 사십오 일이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남아있죠. 일 분기 잠정 실적이 어떠냐에 따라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달라질 겁니다. 하지만 어, 최근 어, 엔비디아나 에이엠디나 마이크론이나 실적들을 보게 되면은 충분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종목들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조금 따로 노는 경향이 있었지만은 지금은 그렇지 않다. 지금은 오히려 그런 물량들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과거 우리가 반도체 사이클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사이클이 있었죠. 이런 사이클이 있었, 그런 사이클 속에서도 주가는 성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시점은 주가의 어떤 반도체 사이클이 아니라 새로운 패러다임이 형성되고 있는 과정이고, 그 과정 속에서 그 전년도는 실적이 최, 최악이었고요. 그 전년도 실적이 최악인 상황에서 그 전년도, 전전년도 시설 투자를 해가면서 지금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실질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기업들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국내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숫자로 계산할 수가 있고 재무제표로 나오는 순간이 어떻게 보면 단기 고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직은 그래도 이유 없는 상, 상승이 분명히 있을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최근 이제 삼성전자의 투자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 잠깐 보시게 되면은 어, 아이러니하게도 이걸 백이십 일로 좀 놓을까요? 놓다 보면은 개인은 다 매도했고요. 외국인만 쓸어 담았습니다. 항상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판단했을 때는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전고점 어, 구만 전자는 넘는다. 십만 전자 넘어갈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전에 이 오만 원대, 오만 오천 원대 매수를 해야 된다. 돈 있으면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역헤드앤숄더 완성인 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뭐 그거는 제가 잘났, 잘났다는 게 아니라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과 실천하지 않는 사람이 분명히 갈리고, 그걸 실천해서 지금 승리를 맛본 사람들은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내가 수익이 났다면은 계좌를 보지 마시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항목들 중에 어긋나는 것이 있다면은 그때 매도 시점으로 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현명한 판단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별 종목을 잠깐 이번 주 살펴보면은 여러 가지 급등들이 있었습니다. 뭐 오늘자 기준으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원익그룹, 원익 아이피에스와 아이피에스와 원익큐엔씨 급등 보여줬습니다. 비록 윗꼬리가 달렸지만은 그래도 상당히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고, 특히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 대량 거래가 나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티씨케이도 마찬가지로 그렇고요. 파크시스템즈도 마, 마찬가지입니다. 이오테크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금 빨간 색깔로 해놓은 것은 반도체 종목들의 어, 신고가 형성이 되는 종목들이고요. 그렇지 않은 종목들도 이렇게 나눠놨는데, 이번 주의 흐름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전 종목은 오르지 않았지만 그래도 주요 어, 응축된 종목들은 반등을 보여줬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 조금 응축이 많이 했던, 제가 멤버십에서 말씀을 드렸던 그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도 장대 양봉이 나와서 계속해서 저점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삼성전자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어, 리노, 리노공업도 마찬가지고요. 뭐 가온칩스도 마찬가지고요. 다 그렇습니다. 지금에서 반도체가 뭐 하나 빼먹을 거 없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가장 이제 상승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역시 한미반도체입니다. 아시는 분은 뭐 아시겠지만 제가 뭐 한미반도체를 언제부터 얘기했습니까? 뭐 이만 원대 뭐 얘기했지만 그거는 얘기에 불과한 거고요. 실제로 그거를 어 샀느냐 그리고 기다렸느냐의 문제입니다. 지금 최근 보면은 엄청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실제로 올라간 날, 날은요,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여기 넷, 다섯, 오 일이에요. 두 달 중에 오 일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따져보면요, 칠월부터는요 실질적으로 올라간 날이 얼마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입니다. 그러니까 즉 한 팔 개월 동안, 팔, 구 개월 동안에 육 일을 올라간 거예요. 그만큼 주가는 기다림이 필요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뭐 이만 원 갔을 때 만 원으로 떨어졌죠. 잡주다, 개잡주다, 뭐 망했다, 한미는 뭐 한물 갔다, 뭐 기술력이 떨어진다, 이런, 이런 소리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은 그런 일 년의 고통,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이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종목, 내가 갖고 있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어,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내 자신을 믿고 내 투자한 종목을 믿고 그 재무제표와 그 회사가 꾸준한 영업이익률과 기술력과 캐파와 어, 오너의 마인드가 적합하다면은 내가 주식을 살 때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가면서 투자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뭐 물론 이제 실패도 있고 많은 기다림도 있겠지만은 그 기다림이 흔히 말하는 뭐 기회비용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 시간을 투자한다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상세한 내용들은 뭐 아시겠지만은 따로 라이브에서 말씀을 드리거나 멤버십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뭐 체결 강도라든지 프로그램 추이라든지 뭐 신용에 대한 내용에 대한 대차거래 내용이라든지 어, 차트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추세에 대한 내용 이런 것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화살표에 대한 내용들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이 정도 가이드로 보시고 짧게 보지 마시고 큰 그림을 보시면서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 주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 수출입 동향이 나옵니다. 그거 꼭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